오늘은 엄나무 어, 무치는 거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어, 어제 가서도 일요일인데 많이 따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다 이제 냉동실에 냉장고에 이렇게 넣어놨고 지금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고추장을 한 스푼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어, 간장 조금만 넣습니다. 많이 넣으면 짜거든요. 매실 뭐 적당량 약간. 어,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어요. 매실도 넣었지만 설탕도 조금 넣고요. 어, 그리고 여기 뭐냐면 아, 비법. 저는 다시다를 즐겨 먹습니다. 뭐 싫어하는 사람들은 안 먹어도 되고요. 고춧가루도 약간 있어야 이게 잡아주거든요. 양념을. 마늘 적당량 넣고요. 참기름도 아예 조금 넣습니다. 많이 안 넣습니다. 그래서 요걸 섞거든요. 음, 깨, 깨소금을 좀 넣어야 되는데 잠깐만요. 깨소금 조금 넣을게요. 뭐 별거 없습니다. 요리라는 게 뭐 저는 뭐 대충 이렇게 해도 다 먹을만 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놓고 엄나무를 펴서 이렇게 넣고요. 제가 살짝 짰어요. 안 짜면 물이 생겨서 국물이 생겨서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썰었어요. 너무 이게 하나씩 먹으려니까 좀 양념이 셀 때가 있더라고요. 뭐 조물조물 해주면 이게 양념이 묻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를 좀 넣었기 때문에 이게 달라붙지, 뭐 싫어하시는 분은 고춧가루 안 넣어도 돼요. 어, 어제 일요일인데 마지막으로 한번 갔었는데 꽤 많이 땄어요. 그 물론 좀 새긴 했더라고요. 그래서 줄기를 씹어보니까 조금 새긴 했는데 그래도 뭐 먹는 데는 지장 없더라고요. 잠깐만요. 제가 접시를 요렇게 다 묻혔어요. 뭐 어렵지 않습니다. 한 이 분, 삼 분이면 양념만 다 준비돼 있으면 이, 삼 분이면 그냥 다 해서 이렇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자, 엄나무 요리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쌉싸름해서 좋아하는 게 이 엄나무예요. 자, 요거 해서 또 한 잔 먹겠습니다.